가을 나들이는 지옥행 급행열차였다. 현대판 고려장 당한 할머니의 피맺힌 복수. 노후 갈등과 가족의 배신, 그리고 인연의 업보를 말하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듣기만 해도 가슴이 미어지는 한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오랜 세월 동안 사랑으로 키운 아들에게 버림받고 믿었던 가족에게 배신당한 안씨 할머니. 하지만 그녀는 그저 당하고만 있는 연약한 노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녀가 어떻게 지옥 같은 현실에서 벗어나고 어떻게 복수를 했는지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세요. 사랑의 이면에는 업보가 따른다고 합니다. 누군가를 한없이 사랑하고 희생해도 그 인연이 좋은 결과로 돌아오리란 법은 없습니다. 특히 부모와 자식의 인연조차도 업의 굴레 안에서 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안씨 할머니의 인연은 어떤 업보로 이어졌던 것일까요? 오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배워야 할 교훈이 있습니다. 가족이라도 너무 믿어선 안 되는 것, 사랑에도 지켜야 할 선이 있다는 것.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내 삶을 내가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이야기가 부디 많은 분들의 가슴에 깊은 울림을 주길 바랍니다. 제1장. 바닷가에서의 평온한 삶, 그리고 찾아온 균열. 강원도의 작은 바닷가 마을. 아침이면 잔잔한 파도 소리가 귓가를 간지럽히고 저녁이면 붉은 노을이 수평선 너머로 사라지는 것. 그곳에서 안씨 할머니는 남편과 함께 평생을 살았다. 남편은 어부였고 할머니는 텃밭을 가꾸며 하루하루를 살았다. 비록 부유하진 않았지만 바다의 냄새를 맡으며 서로의 온기를 나누는 삶이 더없이 행복했다. 작은 집 앞마당엔 계절마다 다른 꽃들이 피었고 여름이면 창문을 열어놓으면 파도 소리가 들려왔다. 그들에게는 하나뿐인 아들이 있었다. 이름은 재호. 어릴 때부터 총명하고 활발했던 아이, 바닷가를 뛰놀던 그 작은 아이가 어느새 훌쩍 자라났다. 엄마, 아빠. 나 꼭 성공할 거야. 20살이 되던 해, 재호는 서울로 떠났다. 큰 세상을 꿈꾸며 넓은 도시에서 자신의 길을 찾겠다고 말했다. 떠나는 아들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할머니는 뿌듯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쓸쓸했다. 그 후로도 아들은 종종 전화를 걸어왔다. 엄마, 아빠. 저 잘 지내요.
곧 내려갈게요. 처음에는 몇 달에 한 번씩 내려왔다. 1년에 서너 번은 얼굴을 비췄다. 그러다 점점 뜸해지더니 어느 순간부터 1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해졌다. 하지만 할머니는 서운해하지 않았다. 재우는 바쁜가 보네. 성공하려면 어쩔 수 없지. 언제든 돌아오면 따뜻한 밥상을 차려주리라 마음먹었다. 그러던 어느 날, 오랜만에 아들에게서 전화가 걸려왔다. 엄마, 저 이번에 내려갈게요. 2년 만에 연락이었다. 할머니는 가슴이 뛰었다. 아들이 내려온다니 무엇을 해주면 좋을까 고민했다. 새벽부터 부엌에서 갈비찜을 하고 생선을 손질하고 된장찌개를 끓였다. 아들이 좋아했던 음식들을 한가득 준비했다. 그리고 드디어 아들이 도착했다. 멀리서 차가 다가오는 소리가 들리고 집 앞에 멈추는 소리가 났다. 문이 열리고 아들이 내렸다. 엄마. 재우야, 이게 얼마 만이냐. 할머니는 아들을 꼭 끌어안았다. 오랜만에 보는 아들의 얼굴은 예전보다 여리어 보였다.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을까, 얼마나 고생했을까. 할머니는 괜히 마음이 짠해졌다. 식탁에는 따뜻한 밥과 국이 놓여 있었고 아들은 오랜만에 집밥을 먹으며 미소를 지었다. 역시 엄마 밥이 최고야. 그 말을 듣는 순간 할머니는 모든 피로가 싹 사라지는 기분이었다. 하지만 어딘가 이상했다. 아들의 얼굴에는 어딘가 불안한 기색이 보였다. 무언가를 말하고 싶어 하지만 쉽게 꺼내지 못하는 듯한 표정. 그러다 결국 아들은 깊은 한숨을 쉬더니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엄마, 제가 이번에 정말 좋은 기회를 잡았어요. 그래, 잘 됐구나. 어떤 기회인데? 사업이요. 이번에 제대로 자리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할머니는 반가운 마음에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열심히 해서 잘 되면 좋지. 그런데 아들의 눈빛이 흔들렸다. 그 순간 할머니는 뭔가 이상하다는 걸 직감했다. 그리고 아들은 결국 본론을 꺼냈다. 그런데 사업 자금이 좀 부족해요. 할머니의 손이 떨렸다. 마음속에 복잡한 감정이 몰려왔다.
그동안 연락도 뜸하던 아들이 이렇게 찾아온 이유가 단순한 효심 때문이 아니었구나. 하지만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아들은 계속해서 말을 이었다. 엄마, 저 진짜 이번에 기회가 왔어요. 은행에서도 더 이상 대출이 안 나온다고 해서 엄마만 도와주시면 정말 성공할 수 있어요. 재우야. 그런데 엄마한테 남은 건 이 집 하나뿐이야. 저 사업만 잘 되면 집보다 훨씬 더 좋은 집을 사드릴게요. 엄마 노후 걱정도 안 하게 해드릴게요. 할머니는 깊은 생각에 잠겼다. 이 집은 남편과 함께 평생을 살아온 곳이었다. 여기서 결혼을 했고 아들을 낳았고 남편과 함께 수십 년을 살아왔다. 집 구석구석엔 남편의 손길이 남아있었고 텃밭에는 할머니가 정성 들여 키운 작물들이 자라고 있었다. 하지만 아들은 간절한 눈빛으로 바라보고 있었다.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이것뿐이야. 결국 그녀는 결심했다. 그래. 엄마가 도와줄게. 그 말을 들은 순간 아들의 얼굴이 환하게 빛났다. 엄마. 정말이에요. 감사합니다. 저 이번엔 정말 잘 될 거예요. 그렇게 할머니는 평생을 지켜온 집을 팔았다. 모든 걸 정리하고 아들이 사는 서울로 올라갔다. 그래, 이제 남은 여생을 아들과 함께 보내겠구나. 하지만 그녀는 몰랐다. 그 선택이 자신의 인생을 송두리째 뒤흔들게 될 줄은. 제2장. 희생과 배신, 그리고 시작된 불행. 서울로 올라온 첫날, 할머니는 창밖을 바라보며 깊은 숨을 내쉬었다. 고향집이 사라졌다는 사실이 아직 실감이 나지 않았다. 아들이 성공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서, 그의 꿈을 돕고 싶어서 선택한 일이었다. 괜찮아, 잘한 선택이야. 할머니는 스스로를 다독였다. 아들이 사는 아파트는 넓고 깨끗했다. 고향에서 보던 풍경과는 전혀 달랐지만 이제 아들과 함께 지낼 수 있다는 생각에 마음을 다잡았다. 엄마, 여기서 편히 지내세요. 이제 우리랑 함께 살면 돼요. 아들은 활짝 웃으며 말했다. 하지만 그 둘이에는 이미 다른 사람이 포함되어 있었다. 지혜라는 여자였다.
어머니, 반가워요. 깔끔한 옷차림, 단정한 미소, 하지만 어딘가 차가운 눈빛. 할머니는 본능적으로 느꼈다. 이 여자는 나를 반기지 않는다는 것을. 처음엔 별다른 불만이 없었다. 할머니는 집안일을 돕고 손주를 돌보며 하루하루를 보냈다. 아들은 매일 바빴고 집에 있는 시간이 점점 줄어들었다. 그래도 괜찮았다. 아들이 힘들게 일하는 만큼 자신이 도움을 주는 것도 당연한 일이라 생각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이상한 기분이 들기 시작했다. 지혜 씨는 처음엔 살갑게 대하는 척했지만 점점 거리감을 두기 시작했다. 어머니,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 어머니, 그건 안 하셔도 돼요. 처음에는 사소한 것들이었다. 그러다 어느 날, 어머니, 저희 둘만의 시간이 필요해요. 할머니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아들과 며느리가 단둘이 시간을 보내고 싶어 하는 건 이해할 수 있었다. 하지만 그 말 속엔 분명한 메시지가 담겨 있었다. 여기서 나가달라는 의미가 담긴 말이었다. 그날 밤, 할머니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이곳이 내 집이 아니라는 사실이 점점 분명해졌다. 내가 있어야 할 곳이 아니라는 걸 깨닫기 시작했다. 하지만 돌아갈 곳이 없었다. 집을 팔았고 남편이 남긴 마지막 흔적마저 내 손으로 포기해버렸다. 그렇게 시간이 흘렀다. 그리고 어느 날 아들이 갑자기 말했다. 엄마, 주말에 바람 쐬러 나들이 가요. 할머니는 그 말을 듣고 처음으로 환하게 웃었다. 드디어 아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구나. 하지만 몰랐다. 그 나들이가 지옥으로 가는 급행열차가 될 줄은. 제3장. 지옥행 급행열차. 엄마, 가을도 됐으니 바람도 쐴 겸 나들이 가요. 아들이 그렇게 말했다. 그 말이 어찌나 반가웠던지. 할머니는 순간 울컥했다. 오랜만에 아들과 함께하는 외출, 얼마나 기다렸던 순간인가. 마음이 상해서 밤새 잠도 잘 오지 않았다. 아침 일찍 일어나 옷을 차려입고 거울을 봤다. 머리도 단정히 빗고 옷매무새도 고쳐 잡았다. 재우가 이렇게 챙겨주다니 아직 나를 생각하는구나. 그렇게 스스로를 안심시키며 나섰다. 아들이 운전하는 차에 올라타고 창밖을 바라보며 할머니는 오랜만에 기분 좋은 미소를 지었다. 오색 단풍이 곱게 물든 산길, 부드러운 가을바람. 이래서 가을이 좋지, 참 좋다. 그렇게 창밖을 감상하며 가만히 앉아 있는데 문득 뭔가 이상했다. 길이 점점 낯설어지고 있었다. 분명 유원지에 간다고 했는데 가는 길이 너무 한적했다. 나들이객으로 붐벼야 할 곳인데 도로에 차도 거의 없었다. 재우야, 어디로 가는 거니? 엄마, 금방 도착해요. 걱정 마세요. 아들의 목소리는 어색하게 들렸다. 지혜 씨는 조수석에 앉아 창밖만 바라보고 있었다. 시간이 흐를수록 마음이 점점 불안해졌다. 길은 점점 깊은 산속으로 이어졌고 결국 차는 외딴 건물 앞에 멈춰섰다. 여기가 어디니? 할머니는 두리번거리며 물었다. 아들은 잠시 침묵했다. 지혜 씨가 먼저 입을 열었다. 어머니, 여기가 앞으로 어머니가 계실 곳이에요. 순간 숨이 탁 막혔다. 건물 입구에 걸린 간판. 노인 요양원. 할머니는 그제야 깨달았다. 이것이 나들이가 아니라는 걸? 그냥 단풍 구경하러 온 게 아니라는 걸? 엄마, 저희도 어쩔 수 없어요. 아들이 천천히 말을 이었다. 저희가 너무 바빠서 엄마를 제대로 모실 수가 없어요. 여기 계시면 편하실 거예요. 돌봐주시는 분들도 있곤. 재우야, 이게 무슨 소리니? 할머니의 목소리가 떨렸다. 믿고 사랑했던 아들이었다. 그 아들이 지금 자신을 여기에 두고 가려 하고 있었다. 엄마, 이해해 주세요. 아들은 더 이상 눈을 마주치려 하지 않았다. 저희도 사정이 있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온몸에 힘이 빠졌다. 믿었던 아들에게 버려졌다는 사실이 선명하게 와닿았다. 할머니는 차 문을 붙잡았다. 아니야, 나 안 내릴 거야. 집으로 돌아가냐. 하지만 아들은 팔을 뻗어 할머니의 손을 떼어놨다. 엄마, 죄송해요. 하지만 우리도 어쩔 수 없어요. 그렇게 말하고는 뒤돌아섰다. 지혜 씨는 아무 말 없이 차에 올라탔다.
재우야. 가지 마. 가지 말라고. 울부짖는 소리가 산속에 메아리쳤다. 하지만 아들의 차는 먼지를 일으키며 사라졌다. 그렇게 할머니는 혼자 남겨졌다. 차가 사라진 길을 하염없이 바라보며 할머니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다. 바닷가 작은 집에서 시작된 삶. 아들을 위해 모든 걸 내어주었던 세월. 그리고 지금 남겨진 이곳. 그녀는 버려졌다. 제4장. 원한의 시간, 그리고 기회. 요양원에서의 첫날 밤, 할머니는 잠을 이룰 수 없었다. 낯선 방, 차가운 공기, 그리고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 아들의 얼굴. 창밖을 바라보며 눈을 감아보지만 떠오르는 건 고향의 집뿐이었다. 푸른 바다, 마당 가득 튀어있던 꽃들, 남편과 함께했던 시간들. 그 모든 것이 사라져 버렸다. 아니, 스스로 내어준 것이었다. 재우야, 넌 어쩌면 그렇게 잔인할 수가 있니? 아무리 생각해도 믿을 수 없었다. 평생을 바쳐 키운 아들이 자신을 이렇게 버리다니. 그토록 사랑하고 아꼈던 아들이 한순간에 등을 돌리다니. 숨이 팍팍 막혔다. 아침이 밝아왔다. 요양원의 하루가 시작되었다. 다른 노인들이 삼삼오오 모여 앉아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지만 할머니는 그저 침묵한 채 창밖만 바라보았다. 이곳에 있는 사람들도 다 같은 사연이겠지? 사랑하는 가족에게 버려진 사람들. 끝까지 함께하겠다던 약속을 지키지 못한 사람들. 버려진 뒤에야 깨닫게 되는 것들. 할머니, 언제까지 그렇게 앉아만 계실 거예요? 옆자리에 앉은 할아버지가 말을 걸었다. 김씨 할아버지, 이곳에서 오래 지낸 분이었다. 다들 처음엔 그렇게 앉아 있어요. 그러다 결국 현실을 받아들이고 살게 되죠. 할머니는 고개를 돌려 그를 바라보았다. 그럼 할아버진 여기에 익숙해지셨어요. 김씨 할아버지는 쓴웃음을 지었다. 아니요. 익숙해진 게 아니라 그냥 포기한 거죠. 그 말에 할머니는 가슴이 답답해졌다. 포기해야 하는 걸까? 정말 이렇게 끝나버리는 걸까? 그렇게 시간이 흘렀다. 매일같이 같은 하루, 같은 사람들, 같은 일상. 그리고 여전히 찾아오지 않는 아들.
다른 노인들은 그래도 가끔 가족들이 찾아왔다. 명절이면 손주들이 와서 할아버지, 할머니를 껴안고 웃었다. 하지만 할머니는 언제나 혼자였다. 전화 한 통 없었고 면회는커녕 안부조차 물어오지 않았다. 그럴수록 원망은 깊어졌다. 눈을 감아도 아들의 얼굴이 떠올랐다. 엄마, 이해해 주세요. 그 마지막 순간의 목소리가 귓가를 때렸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다. 할머니는 우연히 김씨 할아버지와 이야기를 나누다 문득 물었다. 할아버지, 법 같은 거 잘 아세요? 뭐, 변호사였으니까. 왜요? 순간 가슴이 뛰었다. 할머니는 망설이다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차용증이 있어요. 내가 집을 팔아서 아들에게 돈을 줄 때 분명히 받아둔 차용증. 김씨 할아버지의 눈빛이 달라졌다. 그 차용증, 혹시 공증은 받으셨어요? 아니, 그냥 종이에다가 썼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적 효력이 있을 수도 있어요. 할머니의 손이 떨렸다. 정말요? 네, 제대로 검토해보면 돈을 돌려받을 방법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순간 희미한 희망이 보였다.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아들이 무시했던 그 종이 한 장. 그것이 다시 그녀의 손에 돌아올 수만 있다면? 할머니, 아직 늦지 않았어요. 김씨 할아버지의 말이 귓가를 울렸다. 그날 밤, 할머니는 다시 잠을 이루지 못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다. 이제는 더 이상 무기력하게 있을 수 없었다. 다시 찾아야 했다. 잃어버린 것들을, 빼앗긴 것들을, 그리고 버려진 자신을. 제5장. 피맺힌 복수, 그리고 새로운 시작. 토요일 아침, 요양원 직원이 다가와 말했다. 안 할머니, 면회 오셨어요. 면회. 순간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다. 아들이구나. 1년 만에 찾아온 아들. 재우는 전과 달랐다. 깔끔했던 모습은 온데간데없고 수척해진 얼굴에 초조한 눈빛. 손가락을 꼼지락거리며 서 있는 모습이 불안해 보였다. 할머니는 천천히 걸어가 아들을 맞이했다.
오랜만이구나. 차가운 목소리가 나왔다. 아들은 말없이 앉았다. 그리고 고개를 숙인 채 한참을 뜸들였다. 그러다 조심스레 입을 열었다. 엄마, 나 사업 망했어. 할머니는 아무런 감정도 없이 아들의 얼굴을 바라보았다. 그토록 원했던 성공, 그토록 집착했던 돈. 그 모든 것이 결국 이렇게 끝난 건가? 지혜도 떠났어. 재우는 한숨을 내쉬었다. 돈 떨어지니까 날 버리고 가버렸어. 그래, 결국 그렇게 되는 거야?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였다. 엄마. 그런데 아들의 목소리가 더 작아졌다. 나 이제 요양원 비용 못 내드려. 그 순간 할머니는 피식 웃음이 났다. 그래, 결국 네 얘기하러 온 거구나. 재우는 다급한 얼굴로 덧붙였다. 엄마, 정말 미안해. 나도 너무 힘들어. 여기서 나가야 할 것 같아. 할머니는 천천히 숨을 들이마셨다. 그리고 가방에서 차용증을 꺼냈다. 그 낡은 종이 한 장을 아들 앞에 조용히 밀어넣었다. 이거 기억하니? 재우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그는 입을 떼려다 다시 다물었다. 엄마, 그거 그냥 종이 조각이에요. 아무 의미 없어요. 그래. 변호사님은 다르게 말씀하시던데. 재우는 눈을 크게 떴다. 할머니는 이어 말했다. 이 차용증, 법적으로 효력이 있다. 변호사님이 도와주신다고 하더라. 엄마, 제발. 그거 내놓지 마. 아들은 애원하는 눈빛이었다. 하지만 할머니의 마음은 단단했다. 이제 선택해야. 그녀는 조용히 말했다. 돈을 갚아. 아니면 법정에서 보자. 재우의 손이 떨렸다. 그는 고개를 푹 숙였다. 한참을 그렇게 앉아있더니 결국 무너진 듯 흐느끼기 시작했다. 엄마, 미안해. 제발 한 번만 용서해줘. 하지만 이제는 용서가 아니었다. 이제는 되찾을 때였다. 며칠 뒤 할머니는 요양원을 떠났다. 김씨 할아버지와 변호사의 도움으로 돈을 돌려받았고 작은 전셋집을 구했다.
혼자 사는 건 조금 두렵기도 했지만 자유로웠다. 창문을 열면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고 이제는 스스로 원하는 음식을 해먹고 원하는 곳으로 갈 수 있었다. 더 이상 남의 집 식구가 아니라 버려진 노인이 아니라 오롯이 나로 살아갈 수 있었다. 그날 밤 차 한 잔을 앞에 두고 창밖을 바라보았다. 도시는 여전히 바쁘게 돌아가고 있었다. 빛나는 불빛들 속에서 그녀는 조용히 속삭였다. 이제야 진짜 내 인생을 찾았구나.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희생을 당하는 일, 이제는 다시 생각해봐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의 사랑이, 우리의 헌신이 결코 당연한 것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비슷한 경험이 있거나 이 사연을 듣고 느낀 점이 있다면 꼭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 한마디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큰 힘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이야기가 많은 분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좋아요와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더 많은 이야기를 전해드릴 수 있어요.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